이십 년 살던 집에서 이틀 만에 쫓겨났어요. 진짜 그지 같지 않아요?
나 네 아빠랑 혼인신고하고 살았어. 법적으로 상속받은 내 재산 내가 판 거야.
아줌마, 우리한테 그 집까지 뺏어가면 정말 벌받아요. 사람이 할 짓이 아니라고!
이미 그 집 팔아서 아들 회사 몽땅 투자했대.
어떤 돈인지 모르지 않았을 거고 그냥 그 엄마의 그 아들인 거예요. 그래서 결심했지. 복수하자.
네 존재 자체가 민폐고 잘못이라고!
대체 그런 인간을 어떻게 참아요?
바람난 애인도 일 년을 봐줬는데 참을성이 좋은 편이에요.
나 결혼해. 다음 달에.
이럴령 있잖아. 넌 나한테 얼굴 보이면 안 되는 거야. 그게 네가 나한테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예의야. 빌어먹을 예의.
남을 망쳐야지. 왜 바보같이 자기를 망치는 건데?
대표님, 문제가 생겼어요.
그쪽 고졸이잖아. 이런 어마무시한 짓 하고 걸려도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 이 회사에서 그쪽밖에 없잖아. 제 노트북 비밀번호 아는 사람 이 회사에서 알바 하나예요.
확실하다. 알바랑 신 대표랑 합작이네.
심우주 씨, 심우주 씨가 벌인 짓이에요?
내가 아니라고 하면 뭐 믿어주기는 해요?
누가 그러더라. 내 등짝이 세상 심심해 보이고 세상 외로워 보인대.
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건데 그 남자 잘생겼냐?
지금 매기는 거지.
아, 깜짝이야. 윤준 죽여버린 거야!
심혜성을 좋아해라, 좋아해라.
왜 남들 다 아는 년들 언니 너만 시끄럽게 하냐고!
연애하다가 삐끗할 수도 있는 거잖아. 그럴 때마다 쪽팔려하고 움츠러들면 어떻게 연애를 해. 헤어질 때 헤어지더라도 너 꼭 그 남자랑 사귀어봐. 그게 남는 거다.
원래 내 꿈은 명사가 아니라 동사였잖아. 최대한 시끄럽게 살기. 그런 내가, 응? 그런 내가 오죽하면 너한테 이런 소리를 하겠냐.
타임!
난 몰랐으면 몰랐지. 알게 된 이상 그냥은 못 넘어가. 더는 엮이지 마.
한동진입니다. 우리 잠깐 보죠. 진짜 오늘 웃으면 미친놈인데 웃었어요, 덕분에.
안 망해요. 그쪽은 절대 안 망해요. 내가 알아. 후회할 것 같은데 분명 후회할 거 아는데 같이 있고 싶어.